엑세스바이오입니다. 최근에 실적을 보면 어마무시하죠. 시총 육천억대에 최근 실적 비교했을 때는 가슴이 웅장해지는 실적인데요. 그런데 최근 실적만 보고 투자를 가져가기엔 리스크도 분명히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회사의 일 분기 제품별 매출을 보시면 원래 이 회사의 주요 제품은 말라리아 진단시약인데 코로나 진단키트가 이천이십 년부터 매출의 거의 전부를 차지하고 있죠. 반대로 코로나가 없어지면 대부분의 매출이 영이 되는 거다라고 판단하다 보니 주가도 전혀 힘을 못 쓰고 있는 건데요. 증권사에서 전망한 올해 전망치를 보면 영업이익 육천삼백십이억을 예상하고 있는데 일 분기에 삼천팔백칠십사억 찍었죠. 전망치대로 간다면 삼천팔백칠십사억을 빼고 나면 남은 실적은 이천사백삼십팔억이 남는 건데 이 분기에 남은 이천사백삼십팔억이 모두 잡힌다고 해도 일 분기가 고점이었다는 걸 추측을 해볼 수가 있죠. 거기다가 이 회사의 올해 현재까지 단일 공급 계약을 보면 올해 현재까지 공시된 계약은 여섯 건인데 삼월 이십삼일 공시 계약건 외에는 일 분기 실적에 이미 모두 반영된 계약건이라 이 분기 실적에서 과연 기대를 상회하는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을까요? 공시된 계약건 외에 잔잔한 매출들의 합이 서프라이즈한 수준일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는 높지 않을 수 있는 거고요. 그럼 차트를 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흐름에선 만 오천 원 구간을 깨뜨리지 않는다면 위쪽으로 만 구천육백 원과 이만 삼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전의 패턴으로 봤을 때 실적 공시는 팔월 십이일이나 십육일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코로나 확진자가 늘면서 진단키트 쪽으로도 매수세가 일부 들어올 수 있다는 판단하에 이 분기 실적 공시 전에 주가가 오른다면 말씀드린 만 구천육백 원과 이만 삼천 원을 참고해 보시고요. 그런데 만 구천육백 원의 매물벽도 적진 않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추가로 말씀을 드리고, 반대로 만 오천 원을 깨고 내려온다고 했을 땐 주봉에서 봤을 때 만 삼천 원까지 열어놓으셔야 되는데 만 삼천 원을 깨뜨린다면 어, 매도를 하지 않으면 그동안 지켜주던 단단한 매물벽이 무너지면서 운동장이 다시 한번 기우는 흐름이 될 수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. 이 종목에 기존에도 전환사채가 있었지만 작년 십일월에 발행한 전환사채는 전환가액이 만 육천삼백사십팔 원인데 주가가 떨어지면 최저로 조정 가능한 금액은 사천구백오 원이다 까지만 말씀을 드릴 테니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